할렐루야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경 통독 역대하 13장 함께 하시겠습니다. 여로보암 왕 18제 해에 아비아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미가야요 기브아 사람 우리엘의 딸이더라. 아비아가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울세. 아비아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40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러보암은 큰 용사 80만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아비야가 에브라임 산중 스마라임 산 위에 서서 이르되 여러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잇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것 아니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하 느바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남봉꾼과 자폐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으나 그때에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연약하여 그들의 입을 능히 막지 못하였느니라 이제 너희가 또 다윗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우와 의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도다 너희는 큰 무리여 또 여러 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도다. 너희가 아론 자손인 여우와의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을 쫓아내고 이방 백성들의 풍속을 따라 제사장을 삼지 아니하였느냐. 누구를 막론하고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수량 일곱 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이 될수 있도다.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으니, 아론의 자손이요, 또 레이 사람들이 수종 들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 앞에 번제를 드리며 분양하며, 또 깨끗한 상에 진살병을 놓고, 또금 등잔대가 있어 그 등에 저녁마다 불을 켜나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나 너희는 그를 배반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사 우리의 머리가 드시고 그의 제사장들도 우리와 함께하여 전쟁의 나팔을 불어 너희를 공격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너희가 형통하지 못하리라 여로보암이 유다의 뒤를 둘러 복병하였으므로. 그 앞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고 그 뒤에는 복병이 있는지라 유다 사람이 뒤를 돌아보고 자기 앞 뒤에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우와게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분이라 유다 사람이 소리를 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를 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이스라엘 자손이 유다 앞에서 도망하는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아비야와 그의 백성이 크게 무찌르니 이스라엘이 택한 병사들이 죽임을 당하고, 엎드러진 자들이 50만 명이었더라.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아비야가 여러 보험을 쫓아가서 그의 성읍들을 빼앗았으니. 곧 베델과 그 동네들과 여사나와 그 동네들과 에브론과 그 동네들이라 아비아 때에 여로부함이 다시 강성하지 못하고 여우와의 치심을 입어 죽었고 아비아는 점점 강성하며 아내 14을 거느려 아들 22과 딸 16을 낳았더라 아비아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위와 그의 말은 선지자 이또의 주석책에 기록되니라 아멘